One, two, one, two, three.
요즘엔 계속 머리를 밝게만 했어서 기분 전환 겸 어둡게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톤 다운만 하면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뿌리 많이 자란 부분은 놔두고 좀 가닥가닥 남겨둬서 남겨둔 부분에는 밝은 토너로 만들고 나머지는 더 어둡게 톤 다운을 조금 해볼 예정입니다. 톤 다운을 할 색상은 제가 맨날 하는 색상만 하기 때문에 막 무슨 색이 하고 싶다 뭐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저는 테스트용으로 사용하고 남은 염색약 중에 그냥 대충 조합해서 바르거든요. 테스트용 염색약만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렇게. 기본 베이스로 넣을 색은 요 마지 로레알 팔 레벨 여기에다가 이게 뭐였지? 해시 시나몬 팔 레벨이 조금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썼고, 그리고 칠 레벨 시크라베듀 이거 칠 레벨도 남아서 얘도 좀 섞을 거예요. 얘네들만으로도 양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조이코 넣을까요? 조이코 팔 레벨 이렇게 네 개를 섞어서 베이스 컬러를 만들어줄 거고, 그리고 여기 이제 가닥가닥 하이라이트로 남겨둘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은 어떤 색을 할 거냐면 이걸로 할까요? 이거 토너. 지금 제 머리색은 여기에는 탈색을 한 번 한 부분이고 여기는 그 이상 한 부분이기 때문에 레벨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? 원래 하이라이트 넣어서 티가 나게 하고 발색력이 좀 좋게 하려면은 이런 탈색 두 번 정도의 레벨까지 빼주는 게 훨씬 더 예쁘기는 한데, 이게 탈색 한 번 한 모발이고 이건 탈색을 두 번을 한 모발이에요. 여기에 살짝 색깔 들어간 정도의 레벨이기 때문에 애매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, 베이스 컬러가 워낙 이래서 그래도 그냥 해보는 거지. 해볼게요. 많이 안 하고. 염색하기 전에 머리는 감지 않는 게 좋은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여기 아, 내 머리를 하려니까 엄청 힘드네. 그래서 얘를 고.
I gave you too much honestly, and you closed the door. Now you're calling me, but I don't need you anymore.
자, 이렇게 약을 섞어줬고요. 장갑 끼고 이제 머리에 염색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에 지금 몇 가닥 이렇게 넣어놓은 게 얘네들을 올리면서 나머지 머리를 발라주면 되는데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. 오늘의 저의 목표는 두피에 염색약이 닿지 않는 거. 아, 그리고 저 최근에 구독자 일만 명 넘어서 엄청 기분이 좋습니다. 진짜 일만 명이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어요. 맨 처음에 시작할 때. 블로그 하다가 요즘에는 사진이나 글을 잘 안 읽잖아요. 그래서 글보다는 영상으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되게 하면서도 와, 씨, 나 진짜 이 유튜브 내가 진짜 이걸 두 번 다시 영상을 다시 또 만들까 보냐 하면서 영상을 또 만들고 영상 또 찍고 반응이 또 없으니까 영상 할까 보냐 이러면서 또 영상을 또 만들게 되고 안 해 하면서 또 다시 하고 아, 안 해 또 하면서 또 다시 하고 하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해온 것 같아요. 머리가 기니까 바르기가 엄청 힘드네. 아, 맨날 단발머리만 했지 이렇게 긴 머리는 오랜만이다. 그래서 얼룩이 생길 수도 있어. 염색약도 모자랄 것 같은데 염색약 꽤 많이 만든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톤 다운하고 하이라이트 원래 있던 머리에 색깔만 넣는 느낌으로 컬러를 해봤어요. 그래도 생각보다 보이는 것 같아요. 그죠? 원래 같으면 탈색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색을 입혀야 그 라인이 확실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제 머리는 이제 아직 탈색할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톤 다운 하기에는 심심하니까 그냥 가볍게 넣어봤어요. 그래도 뭐 보이진 않죠? 보이죠?
Sitting here in my couch, I ain't doing nothing much. Suddenly my phone lights up, guess who? Buckle just down the hall. He just wanna hang the toll. I wouldn't.